네, 임도봉 갔다가 오면서 아, 하필 chromoly 프레임인데 비에 맞았어요. 제가 지금 장마 동안은 얘를 안 쓰려고 했거든요. 근데 요즘 그러니까 치킨봉이나 산책봉도 얘를 썼잖아요. 완전 카본이거든요. 그러니까 비 맞아도 아쉬울 게 없는데 문제가 레이싱 타이어예요. 아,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저거랑 그러니까 이거를 거기다 그 교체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었어요. 교체를 하기 전에 또 갑자기 임도봉이 생겨가지고 할 수 없이 오전에 갑자기 나가야 돼서 그냥 이걸 끌고 갔는데 하, 당첨돼가지고 비 잔뜩 맞았죠. 지금 화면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예, 보시면은 개판입니다. 뭐 아시겠지만 비 올 때 우중 라이딩 하면은 뭐 아유 그렇습니다. 아, 투폴로 그 어제 처음 임도로 가봤어요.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, 이걸로 가는 거를요. 근데 그쵸, 애초에 임도용으로 만든 게 아니잖아요. 아시듯이. 근데 조금 그러니까 임도 그걸 결국은 끌고 가면서 어쨌든 불안, 불안 요소가 프레임하고 지금 해당 이 타이어예요. 뭐 레이싱 타이어는 아니지만 이 타이어가 제일 불안했고, 근데 프레임에 대한 거는 좀 덜했어요. 그 불안감이. 그러니까 타이어가 제일 불안했었어요. 왜냐면 프레임에 대한 프레임은 chromoly 프레임이고 뭐 아시듯이 튼튼하잖아요. 그래서 물론 산악용은 아닌데 임도길이라는 게 그야말로 좀 요철이 있는 그냥 조금 거친 그냥 길이잖아요, 사실은요. 그러니까 엠티비가 하는 막 진짜 싱글 라이딩 막 하고 막, 막, 막 바위를 넘고 막 뛰어내리고 제가 그걸 할 능력도 안 되고 그래서 어차피 그냥 임도길이었단 말이에요. 아, 근데 실상 막상 타보니까 문제가 계족산을 제가 영상을 아마 한 두 번은 최소 올렸을 거예요. 아마 기억은 정확하게 안 나는데, 근데 그렇게 근데 간만에 가는 것도 있고 자전거를 제가 자주 안 탔으니까. 근데 기어비가 오히려 문제가 됐고 예상치 못하게 기어비가 문제가 됐고, 그리고 타이어가 아, 그 형장님 이십구 인치 엠티비였잖아요.
그러니까 느껴진 게 뭐냐면 저를 기다려주시는 걸 느꼈어요. 확실히 엠티비가 그 타이어 두께도 훨씬 두, 두껍고 안정적이고 그래서 더 속도를 낼 수 있는데 저 때문에 기다려준다라는 게 그게 느꼈어요. 그러니까 요철 때문에 이게 지금 이게 한, 한 일 점 삼오 인치로 하면 근데 하여간 뭐 삼사구 삼십칠 두께거든요. 하, 그래가지고 근데 하여간 요철이 아 요철에 안 맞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확실히요. 속도를 내는 그 한계가 있고 불안감이 있지 아무래도요. 그래서 근데 산은 다 타고 애매해요. 결론적으로 이 타이어가 임도용으로는 실패라고 봐야겠죠. 근데 하여간 다 타고 내려와서, 그러니까 영상 보면 도로 다 산 내려와서 완전 도로 타고 나왔잖아요. 나와서 근데 튜브가 펑크가 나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아직 제가 확인을 안 해서 내부, 그러니까 이 튜브가 바깥쪽에서 그럼 외부에서 찍히는 거잖아요. 그건지 아니면 안에서 그런 건지 그것도 확인을 아직 안 해봤어요. 그래서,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쨌든 이 타이어를 그래도 임도에 그 내구성적인 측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을 해봐야겠고, 왜냐면은 아, 그러니까 내부에서 나면은 이게 브레이크 잡으면서 이 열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. 아, 이건 어쨌든 예, 그렇습니다. 근데 결, 아, 하여간 트포를 임도, 임도 벙에 사용하는 게 적절한가, 어떻게 보면 애초에 무리인, 예, 그런 뭐라고 할까요, 시험주행이었는데 뭐 결론은 타이어가 좀 두꺼우면 괜찮은데 근데 아, 역시나 별로, 예, 맞지 않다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. 아, 너무 당연한 걸 얘기하는데 이유가 일단 아, 로드도 그렇지만 엠티비는 더더욱 그런 게 이게 디스크면 약간 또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타이어도 좀 더 두꺼운 게 제가 아는 걸로는 기억나는 게 없어요. 삼십칠이 한계일 거예요. 그 트폴은요. 이게 더 두꺼운 게 없고, 근데 뭐 디스크인 애들 있잖아요. 지금 현재 나오는 뭐 디스크라면 훨씬 나은데 디스크가 아니다 보니까 림브잖아요. 내리막에서 내리막에서 열을 엄청나게 받아요. 그래서 이게 그 타이, 튜브 펑크가 안쪽이면은 이 열, 왜냐 아까 뜨끈뜨끈했거든요. 그걸 승장님도 여기를 만져가지고 확인을 하셨고 앞뒤로 다 진짜 뜨끈뜨끈해져. 예전에 저 첫 번째 낙차도 이걸 원인으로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아 림브, 림브 미니벨로는 로드봉도 그렇지만 그 산책봉도 림브면 이것 때문에 안 해야 된다고 봐요, 제가 볼 때는요. 왜냐면 이게 열을 받으면서 예, 튜브나 튜브에 약간 영향을 주면서 그게 안 좋은 상황에서 터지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림브는 좀 그렇습니다. 특히 다운, 다운힐 정말 좀 그래요, 그게. 그래서 하여간 뭐 너, 너무 당연한 얘기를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건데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건데 하여간 예, 임도봉 투폴, 투폴 이런 특히 예, 림브 투폴뿐만 아니라 미니벨로 전체적으로 림브는 적절치 않다, 제가 볼 때는. 이건 우중 라이딩에서 난장판된 비벨 간단하게 예전에 설명드렸던 거지만 붓으로 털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죠. 그냥 쭉 털면, 일단 일 차로 털면 보이시죠? 그냥 털면 돼요. 털면 깨끗해져요. 장으로 나중에 물티슈로도 또 한 번 닦아주면 완전히 깨끗해집니다.
싹 깨끗해지죠. 림 안 되고요. 임도용으로 림, 림 브레이크 미니벨로 열이 너무 고각도에서 다운힐 안 되고, 트폴이, 트폴이 또 안 되는 게 지금 보시면 모양이 지금 빠져나온 거 보이시죠? 이게 오늘 이게 임도 갔다 오고 나서 형, 생긴 현상입니다. 하고 뒤로도 막 휘었죠. 계속 진동 오고, 그리고 뭐 uphill에서 댄싱도 하고 그러면서 평소랑 다른 힘이 걸리는 거예요. 그 다운힐에서 막 엄청 힐에서도 엄청난 진동이 오고 하니까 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밀려버렸죠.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아 적절하지가 않습니다. 트폴은 산을 타면 임도길도 안 가는 게 낫습니다. 구조적으로 프레임은 튼튼합니다.